안녕하세요, 타세입니다. 오늘은 부캐너 백이십오 순정 차량과 광폭 타이어를 꼈을 때 차이점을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캐너 백이십오 순정 타이어 사이즈는 프론트 타이어는 백에 팔십에 십칠 인치가 들어갑니다. 광폭 타이어 사이즈는요, 삼 점 이오에 십칠 인치 튜브 타이어가 들어갑니다. 모양은 이런 느낌이고요. 순정 타이어는 이런 느낌입니다. 자, 옆에 세워놓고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순정 타이어와 듀얼 타이어를 끼웠을 때 느낌입니다. 정면, 확실히 듀얼 타이어로 끼우면 우리가 느낌이라도 빵이 좀 커진 것 같죠? 자, 이런 느낌. 전면 부분, 측면 부분. 다른 튜닝은 하지 않고 둘 다 신차인 차량입니다. 신차인 차량에서 듀얼 타이어로만 갈았을 때 느낌이 타이어만 갈았을 뿐인데 굉장히 차가 웅장해 보이고 커 보입니다. 자, 앞부분, 자, 측면에서 바라봤을 때 앞으로 조금 빼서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측면에서 봤을 때 느낌입니다. 자, 이런 느낌. 오른쪽 차량이 순정 차량이고요. 왼쪽 차량이 광폭 타이어를 끼웠을 때, 우리 듀얼 타이어를 끼웠을 때 모습입니다. 가까이 가서 봐보겠습니다. 자, 듀얼 타이어를 끼웠을 때, 그리고 순정 타이어였을 때, 어, 듀얼 타이어가 약간 더 커 보이는 느낌이 납니다. 다시 한번 순정 상태 듀얼 타이어를 꼽았을 때 이런 느낌. 같이 비교해보면 이런 차이가 있습니다. 자, 후면에서 한번 비교해볼게요. 네, 후면에서 비교했을 때입니다. 오른쪽 차량이 순정 차량이고요. 왼쪽 차량이 듀얼 타이어를 꼽은 모습입니다. 대각선, 가로 측면. 확실히 듀얼 타이어가 꼽아, 꼽혀 있을 때가 좀 더 웅장해 보이고 이뻐 보이네요. 자, 옆모습에서도 비교해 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좌측면에서 한번 비교를 해볼 건데요. 확실히 광폭 타이어를 끼웠을 때 차가 더 커 보입니다.
자, 이번에는 순정 상태와 듀얼 타이어를 꼽은 상태의 시트고 차이를 한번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순정, 순정 상태에서 차량, 이번에는 듀얼 타이어를 꼽은 차량 느낌. 어, 듀얼 타이어와 순정 상태의 차량을 한번 같이 번갈아가면서 바로 앉아봤는데요. 시트 고의 차이는 크게 없는 것 같습니다. 일단 정확한 수치상으로는 재보지 않았으나 이렇게 앉았을 때 느낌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쿠션감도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근데 듀얼 타이어를 꼽으면, 현재 주행하기 전에 듀얼 타이어를 꼽으면 바이크가 조금 더 웅장해 보인다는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타이어가 두꺼워지면 직진 성능에서는 굉장히 부드럽게 주행할 수 있는데요. 듀얼 타이어를 꼽았을 때 주행하는 데에도 영향을 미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이크는 타세. 네, 타세입니다. 자, 먼저 듀얼 타이어를 장착한 부캐너 백이십오부터 한번 주행을 해볼 건데요. 지금 등록이 안 돼 있는 상태라 지금 내부 주차장 내에서만 체크 드라이빙을 해볼까 합니다. 과감하게 신차 두 대를 박스를 깠습니다. 자, 키를 켜고, 자, 첫 시동이 걸렸고요. 자, 직진 성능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들어갔고요. 정지. 다시 한번 정지. 회전 테스트 정지. 네, 방금 부캐너 백이십오 듀얼 타이어를 장착한 차량을 타보았고요. 이번에는 순정 상태의 부캐너 백이십오를 한번 타볼까 합니다. 자, 키를 켜고 자, 항상 키 세레모니가 끝난 뒤에 스타트 버튼을 누르고 중립 상태에서 스타트 버튼을 누르고 첫 시동은 약 십 초에서 십오 초 정도 에어를 해주는 게 중요합니다. 물론 이 두 차량은 저희가 먼저 영상을 찍기 전에 에어 작업을 미리 해놨었는데요. 그래도 한 번 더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영상 촬영을 위해서 한 번 더 안내해 드립니다. 자, 에어라는 동안 한 번 더 체크해 보겠습니다. 자, 부캐너 백이십오는 간단하게 상향등, 하향등, 왼쪽 시그널, 우측 시그널, 크락션, 그리고 엔진 스탑 버튼이 있습니다. 아주 간단하고요. 다른 바이크들과 지금 현재 다르게 앞에 유에스비 충전기까지 순정 옵션으로 장착되어 있습니다. 자, 비상등은 따로 없고요. 한번 여기서 체크 드라이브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천히. 자, 브레이크 체크. 브레이크. 네, 지금 방금 순정 부캐너 백이십오와 듀얼 타이어를 장착한 부캐너 백이십오를 비교해 보았는데요. 잠깐이지만 확실히 많은 차이가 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순정 타이어는 일반 타이어가 장착되어 있고 가볍게 코너를 도는데 이질감이 없습니다. 이제 듀얼 타이어 같은 경우는 첫 스타트부터 약간 오돌돌돌돌한 느낌이 나고요. 그런다고 해서 이제 코너를 돌 때 뭐 심하게 이질감이나 언밸런스한 느낌은 없습니다. 약간 타이어를 좀 크게 보이고 싶다 이러신 분들은 듀얼 타이어를 꼽아도 무방할 것 같고요. 다른 우리 깍두기 타이어들처럼 코너를 꺾거나 좌우 방향 전환을 할 때 이질감은 없습니다. 듀얼 타이어 가격은 앞 뒤로 했을 때 삼십만 원, 장착 공임까지 해서 앞뒤 교환했을 때 사십만 원에 교체가 가능합니다. 타이어는 신코 타이어고요. 꼽았을 때와 안 꼽았을 때 굳이 차이점을 말하라면 주행하기에는 순정 타이어가 더 낫습니다. 하지만 부캐너 백이십오 특성상 막 멀리 장거리를 가는 차가 아니므로 약간 보여지는 시각적인 이미지를 원하신다면 듀얼 타이어를 꼽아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네, 타이어 비교는 여기까지 하고요. 오늘도 구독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바이크는 타세. 오늘은 부캐너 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